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사 장 일 절로 팔 절까지 다 같이 합독을 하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육신으로 우리 조상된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 하리요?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얻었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뇨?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이것이 저에게 의로 여기신 바 되었느니라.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을 은혜로 여기지 아니하고 빚으로 여기거니와 일을 아니하실, 아니할지라도 경건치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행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그 불법을 사하심을 받고 그 죄를 가리우심을 받는 자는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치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율법보다 큰 은혜, 율법보다 큰 은혜. 여러분 잘 들으시고 오늘 내용의 어떤 말씀으로 알게 하시고 또 듣게 하시는지를 잘 깨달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은 크신 분이십니다. 오늘 그 하나님께서 우, 이 우주 만물과 모든 만물을 지으시고 그 만물들을 주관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의 크기를 어찌 사람의 입술로 어, 그 크기를 측량할 수 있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우, 우리가 보이는 우주도 측량할 수 없는 것이 인간인데 하나님은 그렇게 크신 분이시고 그 크신 하나님께서 또 이 온 만물을 주관하고 이끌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인하여 이 온, 어, 온 세상을 영으로 지은 세상이나 또 어, 보여지는 모든 세상을 하나님 그 아들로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먼저 인자로 보내시고 그 인자로 어, 이 땅에 오셔서 어, 아버지 앞에 가장 낮은 자로 그가 죽기까지 순종하시고 마침내 하나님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셔서 모든 만물에 뛰어난 이름을 주시고 모든 어, 만물이 그 앞에 무릎 꿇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는 그래서 어, 궁극적으로 신앙의 모든 궁극적인 것이 뭐냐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이 아버지의 살리심을 받아서 하나님 아버지께 온전히 그의 삶을 영광을 돌리시고 그 영광을 돌리심으로 아버지의 기쁨이 되신 것처럼 오늘 우리의 신앙의 마지막은 궁극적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진정한 신앙의 길을 온전히 감으로 우리 주님께 온전히 영광 돌리시고 온전히 영광을 돌리시고 그리고 어, 그 영광 안에 거할 수 있는 진정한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어, 신앙생활의 핵심이 뭔지를 깨달으셔야 돼요. 정말 어, 왜 신앙의 마지막이 아버지 어, 예수께만 영광을 돌리는 것인지를 여러분들이 잘 깨달으셔야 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에 하나님이 먼저는 하나님이 그 택한 종들을, 택한 백성들을 다스리고 이끄시고자 율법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어, 그 백성 외에 모든 이방인들에게는 양심이라는 것을 어, 주셨습니다. 그 율법으로 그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스리시고 또 양심으로 그 각각의 사람들이 양심이 법이 되어서 양심이 나름대로 율법이 되어서 그, 어, 그 양심에 따라서 어, 뭐가 옳은지, 뭐가 올, 올바, 올바른 길인지, 내게 좀 더 어, 삶의 가치가 무엇인지, 내가 더 온저, 어, 올바르게 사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어, 늘 이렇게 진단하게 하셨습니다. 그 율법을, 율법을 지키면은 그가 어떤 사람이 되느냐? 율법을 지키면, 지키려고 할 때 사람이 굉장히, 어, 그 인격적으로 훌륭한 사람이 되지요. 인격적으로 어, 하나님 앞에서 정결한 삶을 살게 되고 이웃에 대해서 굉장히 배려하고 또 이웃을 어, 아끼고 자기를 아끼듯이 아끼고 그래서 인격 자체가 굉장히 올바른 인격이 되어갑니다. 이 세상에서도 어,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유대 그 어떤 그런 율법은 없지만 그 유교 사상이라는 것이 있어서 그, 그 유교로 인해서 굉장히 그 인격이 다른 사람을 좀 더 배려하고 또 어, 무엇을 우선시해야 될지를 어, 이해하고 또 그것들을 행함으로 굉장히 그 이렇게 도덕적으로도 훌륭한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 율법이나 양심은 우리를 좀 더 인격적으로 어, 남들에 비해서 인격적으로 참 훌륭하다. 여러분들도 인격이 훌륭한 사람 보면은 굉장히 존경이 가고 또 그런 사람들을 찾으려고 하는 마음들이 있지요. 어? 그 율법이나 양심이, 양심이 바르거나 율법을 지키고자 하는 사람들은 그런 모습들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어, 그렇, 그렇지만 이 율법은 한계가 있고 양심도 한계가 있어요. 그 율법이나 양심은 육체의 예법이기 때문에 그 율법이나 양심이 그 사람으로 하여금 영원한 삶으로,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은 이 율법이나 양심이 그것을 아무리 지키려고 노력한다 할지라도 결국은 본질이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원하는 그 수준까지 이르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이 궁극적으로 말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모두가 어? 다 죄 아래 팔렸다라고 성경은 가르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어, 사람들로 하여금 양심이나 법이 좀 더 훌륭하고 또 이 사회가 요구하는 그런 여러 가지 면에서 도덕적으로 훌륭한 사람을 키워가는 어떤 그 귀한 법은 되지만 그것이 인간을 영생에 이르게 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 아들을 통해서 온 인류의 죄를 담당하게 하시고 또 모든 저주와 인간 도덕적으로 훌륭하고 법을 지켰다 할지라도 사람마다 본질적인 죄뿐만 아니라 또 나름대로 온전치 못한 모습들로 있는 그런 저주들을 다 갖고 있습니다. 그런 모든 그 죄와 저주를 어, 담당하셔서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살리심을 받아서 온 인류의 죄와 허물을 담당하셨습니다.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어, 그 예수가 이 땅에 오실 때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도 그에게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예수님이 이 땅에 인자로 오셔서 우리에게 드러내시고 베푸신 것은 바로 은혜와 진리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어, 율법과 양심 아래 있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누구든지 자신이 죄인인 걸 시인하고 또 영생의 길을, 영생에 어, 이르기를 사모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부르셨어요. 그리고 그런 자들의 모든 죄를 사시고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오늘 교회는 율법이 있는 게 교회가 아니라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곳이 교회입니다. 오늘 어, 은혜는 어, 우리 율법이 추구하는 것과 은혜가 우리에게 베푸는 것이 무엇인지를 잘 이해해야 됩니다. 율법은요, 인격의 훌륭한 것을 끊임없이 어, 인격이 육체의 예법이기 때문에 결국은 육체가 건강하고 육체가 육체로는 건강하고 인격으로는 더 보다 나은 인격을 갖도록 합니다. 그러니까 율법은 어? 여러분이 우리가 내가 율법 아래 있는지 은혜 안에 있는지 어떻게 진단하냐? 여러분이 인간의 인격의 훌륭한 인격을 가진 사람을 자꾸 찾고 있는지. 어? 은혜는요, 은혜 받게 한, 은혜 받, 은혜 받을 때는 은혜 받는다는 건 뭐냐면 자기가 깨어지는 걸 말하는 것입니다. 은혜 받은 만큼 은혜를 받는다는 건 내가 깨어지고 내가 깨어진다는 거예요. 어? 내가 깨어지고 내가 낮아지고 내가 죽어지고 그리고 나를 용서해 주시는 그 체험을 해가는 것입니다. 나의 어? 오늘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나는 날마다 죽노라라는 표현을 했습니다. 우리 한번 그 구절을 한번 찾아볼까요? 요한복음 십오 장, 아니 고린도전서 십오 장 고린도전서 십오 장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을 한번 또박또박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잘 깨달으셔야 돼요. 시작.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사도 바울이 나는 날마다 죽노라 했는데 그 죽노라를 표현하기 전에 뭐라고 했어요? 자기의 자랑이 뭐라고요?
사람을 사람을 죽인다
어, 사도 바울의 자랑이 있어. 그게 뭐라고요? 어? <laughs> 그렇지. 사도 바울의 자랑은 나는 날마다 죽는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자랑은 뭡니까? 여러분의, 여러분의 자랑할 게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의 자랑은 뭐죠? 뭔가 인격이 훌륭한 것이 자랑입니까? 가진 것이 자랑입니까? 근데, <laughs> 근데 사도 바울은 자기의 자랑이 뭐라고요? 나는 날마다 죽는다는 것입니다. 그게 자기의 자랑이라는 거예요. 오늘 은혜 받는다는 것은 내가 깨어진다는 걸 말하는 거예요. 내가 은혜 받을 때 여러분 무너지지 않습니까? 내가 나의 죄를 고백하면서 내가 얼마나 부족한 존재고, 내가 얼마나 악한 존재고, 내가 얼마나 정말 여러분 죄가 드러날 때는요, 정말 어딘가 숨고 싶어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 가져가서 막 토해내면서 내 자신의 모습을 토해내면서 그 하나님이 이런 나를 용서하시고 사랑하시는 그 사랑 앞에 그 믿음이 될 때 얼마나 나 같은 자를 사랑하시는 그 주님에 대해서 감사하게 됩니까? 정말 내가 무너진, 무너지는 체험을 합니다. 내가 깨어지는 체험을 합니다. 내가 정말 그, 그 순간 내 죄가 보일 때 내 자존심이 무너지고, 어? 내, 내, 나라는 존재의 정말 부족함이 어, 무너지게 됩니다. 내가 이렇게 보잘것없는 자라는 걸 인정하게 됩니다. 그것이 은혜 받는 자의 모습인 거예요. 그것이 은혜 받은 자의, 은혜 받은 자가, 어? 은혜 안에 예수의 그 은혜, 베푸신 은혜를 받는 자의 모습인 것입니다. 물론 율법 아래서도 회개가 있어요. 율법 아래서 회개는 자기의 행위를 돌이킵니다.
자기의 못난 모습을 돌이켜서 율법이 원하는 모습으로 이렇게 돌이켜서 율법의, 율법이 원하는 그런 나의 못난 인격이 잘못 보이거나 내가 하나님을 향하지 않은 모습을 보이면 그거를 돌이켜서 하나님을 향해서 내 마음을 돌이키고 내 잘못된 못난 인격을 돌이켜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용서를 받고 좀 더 나은 인격을 향해서 막 달려갑니다. 좀 더 훌륭한 인격을 가지려고 막 또 나아갑니다. 그건 율법 아래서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그 율법 아래서의 회개는 좀 더 온전한 인격을 갖고 좀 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모습을 갖고자 하는 회개지 깨어지는, 정말 은혜 받는 회개가 아닌 거예요. 자신이 깨어지는 회개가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율법 아래서 하는 회개만 했다면 여러분은 여전히 사람들에게서 뭘 보려고 해요? 나에게, 나와 사람들에게 뭘 보려고 해요? 인격을 보려고 해요. 저 사람이 지금 복받은 사람이냐, 훌륭, 저기 육체적으로 복, 어? 건강하고 육체적으로 복, 복도 받았고 육체적으로 인격이 훌륭한 사람이냐, 그거 보려고 합니다. 그게 어디에 속한 사람이라고요? 율법 아래 속한 사람이에요. 그러나 은혜 안에 있는 사람은요, 자기의 깨어진 마음으로 인해서 그 십자가, 예수께서 나 대신 십자가에 죽으신 그 피 흘려 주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정말 그 예수의 그 은혜를 받고 그 은혜 받은 사람이 보는 그 다음의 방향은 진리이신 예수를 바라보고 예수를 사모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은혜 받은 은혜 정말 하나님 앞에 나와서 나름 회개했다고 해서 돌이켜서 똑같이 은혜 받기 위해서도 회개하고 또 우리의 인격에 잘못된 걸 돌이키기 위해서도 회개합니다. 그러나 율법 아래 머문 회개는 결국 그는 진리를, 예수를 바라보고 예수만을 사모하려고 하는 자가 아니라 사람 속에서 좀 더 어, 훌륭한 인격이 무엇일까? 어? 또 사람 속에서 진짜 복받은 사람의 모습이 무엇일까? 사람에게서 좀 더 나은 모습을 여전히 찾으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거는 결국 그는 깨어진 은혜를 받는 것이 아니에요. 그는 깨어진 자가 아닌 것입니다. 진정한 은혜는요, 깨어진 자가 되는 거예요. 나의, 나의 자랑은 날마다 죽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내가 날마다 죽었다는 것을, 그것을 자랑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고 오직 예수만, 예수만 말하고 싶어요. 예수만 자랑하고 싶어요. 예수만이, 어? 그 진리신 예수만이 나의 생명이고 나의 의라고 말하고 싶어요. 사람 속에서 의를 찾는 자가 아니라, 사람 속에서 훌륭한 인격을 찾는 자가 아니라, 사람 속에서 좀 더 어? 복된 사람을 찾는 자가 아니라, 오직 예수만이 우리의 생명과 우리의 복이요 우리의 의가 됨을, 그것을 찾게 되고 그것을 자랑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율법보다 큰 은혜로 살아갈 줄 아는 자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누가복음 십팔 장에 보면 그 바리새인과 또 죄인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를 합니다. 바리새인은요, 하나님 나는 일에 두 번 금식도 하고 십일조도 하고 어, 안식일도 잘 지키고 어? 자기가 하나님 앞에 한 행동들을 자랑합니다. 그러나 그 죄인은 가슴을 치면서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하나님이 누구를 의롭다 하셨습니까? 바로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고백한 자를, 그걸 시인한 자를 하나님이 의롭다 하여 그, 그를 보냈다는 것입니다. 오늘 베드로도 누가복음 오 장에 보면 베드로가 밤새 어, 어부질합니다. 고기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정말 자기가 수고하고 수고하고 수고했지만 얻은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어, 깊은 데 가서 그물을 던지라고 할 때 그가 어, 그물로 가득 고기를 잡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하는 고백이 뭡니까? 나를, 나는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어? 나를 떠나소서. 자신의 죄를 고백합니다.
그랬기 때문에 베드로가 부름받은 거예요. 오늘 우리는 과연 나는 은혜 받아서 은혜 받는다는 표현을 어? 용서받고 사랑받는다는 것을 강조하다 보니까 내가 깨어졌다는 것에 대해서 이해를 못하는 분들이 있어요. 은혜 받는다는 건 내가 깨어진 자가 됐다는 거예요. 내가 깨어진 자, 무너진 자, 내가 정말 어? 예수와 함께 죽은 자가 됐다는 것입니다. 깨어진 자예요. 어? 나라는 것에 대해서 어? 내 자존심이 깨어지고 은혜 받았다는 이 깨어진 자가 되므로 비로소 오직 깨어진 자는 진리만을 사모하고 진리만을 바라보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 모두가 율법, 여전히 예수를 믿는다면서도 율법으로 살아가는 자가 아니라 여전히 사람의 어? 인격을 붙잡는 자가 아니라 은혜를 통해서 자신의 깨어짐을 체험함으로 이제는 오직 진리를 사모하고 진리만을 바라보는 사람의, 사람에게서 선한 것을 찾는 자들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어? 약한 자, 부끄러운 자를, 부족한 자를 들어서 하나님이 그를 높이시고 오히려 세상에 가진 자들을 부끄럽게 한다고 했습니다. 오늘 우리 신앙은 이렇게 사람에게서 영광받을 것을 찾는 것이 아닙니다. 철저하게 오직 예수만이 영광받으실 분, 예수만이 하나님 앞에 의롭담을 받은 유일하신 분이심을 우리가 고백하고 그분께 영광 돌리는 것입니다. 사람에게서 인격을 찾지 마세요. 훌륭한 인격을 찾지 마세요. 사람에게서 어? 믿, 믿음이 좋으면 훌륭한 인격을 갖겠지. 그런 것 자체가, 그런 인간 자체를 찾지 마시고 오직 예수만 바라보려고 하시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아멘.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세요?
아멘.
여전히 우리가 은혜를 받는다, 예수를 믿는다면서도 어떻게 예수 믿는 사람이 저럴 수 있어? 예수 믿는 사람이 왜 저렇게 행동해? 예수 믿는 어? 어떻게 목사가 돼가지고 저래? 그거는 아직도 자기가 어디에 속해 있다는 거예요?
율법 아래 있다는 거예요. 아직도 자기가 율법 아래 있는 거예요. 오직 은혜 받은 사람은 깨진 자예요. 자기 인간을 바라보지 않는 자예요. 깨진 자예요. 어? 예수를, 예수만이 의인이라고 고백하는 자예요. 인간의 훌륭한 것을 추구하지 않아요. 어? 인간의 훌륭한 인격을 바라보지 않아요. 여러분이 은혜와 진리로 충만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사고가 전환이 될 수 있겠어요? 사고가 전환이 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이 진정으로 은혜 받는다는 건 깨어진 자가 됐다는 것을 이해하셔서 주님을, 오직 진리이신 예수를 바라보고 예수만을 사모하며 예수만을 얻기를 사모하며 나가시는 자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나로 정말 율법에서 벗어나 은혜, 율법보다 더 큰 은혜, 그 은혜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은혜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그리고 진리가 더 체험되어질 수 있도록 성령으로 인도해달라고 예수 한 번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예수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를 인도하여 주셔서 더욱더 은혜 가운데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은혜 받는다는 건 깨어진 자가 된다는 것을 깨닫게 도와주시고, 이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깨어진 자로서 정말 이제 진리로 나아가는 자, 오직 진리신 예수, 오직 의인 되신 예수, 정말 우리의 생명 되신 예수, 오직 그분만을 바라보고 그분만을 나, 그분만으로 기뻐하는 자가 된다는 것을 온전히 깨닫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믿음을 주세요. 오직 믿음을 주시옵소서. 오직 믿음을 주시옵소서. 오직 믿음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믿음을 다하여 주셔서 하나님 진정으로 깨어진 자, 은혜 받음으로 깨어진 자, 아버지 정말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정말 율, 율법에 속해서 여전히 육신의 인격과 육신의 모양에 우리 의를 두었던 모든 것들 다 내려놓게 도와주시고, 정말 아버지, 나는 날마다 죽노라 고백한 정말 그것이 자랑이 되었던 바울과 같이 우리도 정말 날마다 깨어지며 오직 예수만을 높이고 예수만을 자랑하기를 사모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날마다 성령으로 살게 도와주세요. 날마다 성령으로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날마다 성령으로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진정한 믿음의 길, 은혜와 진리로 나아가는 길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로 날마다 성령으로 살게 도와주시고 은혜와 진리로 더욱더 충만한 자 될 수 있도록 오직 예수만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정말 사람에게서 훌륭한 인격을 찾고 훌륭한 복 있는 자를 찾았던 우리의 옛날 옛 모습을 장사 지내고 날마다 이제는 정말 날마다 죽노라 고백한 그 믿음의 길을 가는 자요, 그것이 우리의 자랑되고 그로 인하여 오직 예수만을 정말 높이고 예수만을 사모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